평소 장 운동이.
아니, 저는 뭐 평소에는 괜찮은데 약간 그 긴장하거나 이러면 약간 이제 조금 부글부글 끓어요.
네. 아, 네네.
예, 그래서 중요한 거 할 때는 이제 주변에 화장실 위치부터 파악합니다. 예, 예.
아하. 그 중요한 얘기죠. 네.
대변은 질병의 치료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혹시 대변 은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선생님 농담도 좀 심하십니다.
아니, 대변을 뭐 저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에이. 아이, 저축을 어떻게 합니까? 에이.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 미국이나 캐나다를 비롯해서 우리나라에도 대변은행이 있는데요. 이 혈액은행이나 정자은행처럼 장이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기증받아서 보관했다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거죠.
남이 기증한 저 대변을 받아서 쓴다고요?
어머, 어머, 어머. 오.
맞습니다. <laughs> 이 위막성 대장염이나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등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으로 인해 생기는 질환의 치료에 중요하게 쓰이는데요. 건강한 사람의 대변에 있는 미생물을 추출해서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대장에 이식을 하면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을 정상으로 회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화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보고도 있는데요. 젊은 쥐의 장내 미생물을 나이 든 쥐의 장에 이식했더니 뇌, 눈, 장의 노화와 관련된 특징이 복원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건강한 대변이 귀한 대접을 받을 만하네요.
그렇다면 왜 이 건강한 장이 건강관리의 기본이자 핵심이 되는 걸까요? 우리가 먹는 음식물이 최종적으로 도달하는 곳이 바로 이 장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온갖 유해 물질들이 들어오기 쉬운 환경이겠죠. 그래서 장에는 몸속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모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면역 저하로 인해서 감기는 물론이고요. 그리고 각종 질병에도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만나볼 주인공 역시 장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서 하루하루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이분이 주인공인 것 같은데 안색은 약간 안 좋아 보이시네요.
오. 촬영한다고 했는데 뭐 또 왜 이렇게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야, 긴장이 아니고 좀 약간 불편한 느낌?
네, 그러네요.
네.
응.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아, 화장실.
아, 어디 아픈 건 아니셨죠? 네.
아, 네네, 다녀오세요.
저런 건 생리현상이니까 어쩔 수 없죠.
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조금 오래 걸리시는 것 같습니다.
원래 밖에서 사람이 기다리면 신경이 쓰여서 더 힘든 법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아이고, 네.
아, 근데 별로 그렇게 개운해 보이지 않네요, 얼굴이.
그러게요.
아하하.
이제 저희 인터뷰 좀 진행해 볼게요. 나이랑 성함 이렇게 이 정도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걸 또.
괴롭죠, 저거.
예, 정말 눈치 없이 계속 신호가 오면 이거 곤란합니다.
응.
저 마지막으로 화장실 한 번 더 갔다 와도 될까요?
아유, 진짜 뭐 친한 사이도 아니고 괜히 말하기도 민망하고 말이죠.
예, 예, 예.
제가 변비가 엄청 심하거든요. 34년 됐죠.
어머, 어머.
어이구, 어이구.
변비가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3일을 변을 못 봐서요. 좀 많이 불편하네요.
아유,
아니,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진이 다 빠지겠는데요?
예.
그러게요.
치질이 걸려서요. 견디다가 안 돼서 수술도 하고, 예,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아유, 그러셨구나.
코로나 좀 돼서 많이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폭식을 하다 보니까 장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뭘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요. 그래서 집에 항상 소화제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시구나.
그때부터 혈압약이랑 고지혈증 약을 복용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엄마. 왔어? 뭐 이따가 우리 그 10분 뒤에 내담자분 예약돼 있는 거 알지? 가서 우리 준비하자, 엄마. 응, 응.
그래, 알았어.
뭔가 따님하고
전 지금 발달센터를 제가 대표로 하고 센터장은 저희 딸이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더 성장하기 위해서 한 거죠. 계속 이렇게 공부해야 되겠다. 그때 다짐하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계신 것 같아요.
성함이 어떤 걸 다루고 싶으세요?
아, 설마.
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맞아요.
진짜.
같아서
아, 왔다, 왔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큰일 났다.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그렇고 좀
아, 잠깐만요. 잠깐만.
화장실 다녀. 아, 네. 선생님이 오늘 조금 네, <laughs> 좀 안 좋으셔가지고 잠깐 양해를 구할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생활하는데 불편해요. 조심을 하려고 하죠. 근데도 가끔 이렇게 좀 힘들게 하네요.
일상뿐 아니라 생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자, 환자분 여기 엑스레이 보시면은 지금 요 대장 이 부위와 그리고 요 하행결장이라고 불리는 요 부위 그리고 요쪽까지 변이 좀 많이 찬 모습이 보입니다.
어머.
변비가 심하면은 용종이 더 잘 생길 수 있는 건 맞습니다. 약을 좀 써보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용종 수술도 해서 걱정은 했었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 듣고 굉장히 충격이에요. 그래서 좀 더 신경 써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대장에서 용종까지 제거하셨으니까 걱정이 좀 더 클 수밖에 없네요.
살 찌기 전에는 50대 초반 정도 됐는데 지금 한 9kg에서 10kg 정도 찐 것 같아요.
오.
아우, 허리랑 뱃살이 제일 고민이에요. 그다음에 일단 감정적으로 <laughs> 기분이 일단 무겁고 불편하고 가족한테 뭐 약간 화낼 일도 아닌데 예민하게 제가 좀 약간 짜증을 낸다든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미안하긴 하고 <laughs> 좀 더 많이 노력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듭니다.